요즘 부동산 중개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는 소비자 불만이 거세지면서 중개시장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반값 부동산에 이어 아예 수수료를 받지 않겠다는 중개업소가 등장하고 유명 부동산 플랫폼 기업이 중개사들의 카르텔을 정조준하며 관련 시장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김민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서구 우장산역 일대입니다. 지난해 칠월 중개수수료를 반값만 받겠다는 한 부동산 중개업소가 등장한 이후 이곳 분위기는 사뭇 달라졌습니다. 경쟁에 밀린 지역 부동산 중개업소들이 백기를 들면서 불과 일 년 새 이 근방에서는 반값 수수료가 일반화됐습니다. 허위 매물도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보는 네이버 부동산을 기준으로 집주인 인증을 한 실제 매물의 비율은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제가 오픈할 때는 거의 뭐 영 점 구 퍼센트 다 받거나 아니면 깎아줘봐야 영 점 팔 퍼센트 뭐 이래서 뭐 고객분들과 집주인분들 뭐 트러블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그래서 지금은 뭐 이제 반값 중개 수수료가 이 서울 강서구에 보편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개 수수료 안 해도는 오히려 욕을 먹을 정도로.
서울 은평구 응암동 지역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반값 수수료 중개업소가 문을 연 지 겨우 한 달 만에 소비자들의 반발에 못 이긴 지역 부동산 중개업소들은 수수료 인하에 나섰습니다. 하나의 권역으로 묶이는 경기도 안양과 군포 의왕에는 반값 수수료 중개업소가 일 년 새 네 곳이나 생겼습니다. 이 중 한 곳은 아예 집을 파는 사람한테는 수수료를 받지 않고 사는 사람한테도 반값만 받는 파격적인 시도에 나섰습니다.
매도자 반값, 매수자 반값이어도 사실은 이 금액이 엄청 세거든요. 이 동네만 해도 삼십사 평이 한 십이억 정도 합니다. 대략적으로 십이억 정도 하는데 십억만 잡아도 지금 현행 수수료를 기준으로 하면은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를 받아도 양쪽으로 합치면 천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이 되거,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은 그대로인데 부동산 가격은 엄청 폭등을 하고, 그러다 보니 이분들이 이사 한번 하시려면은 뭐 전세도 매한가지고 엄청 부담이 가거든요.
최근에는 자본력을 갖춘 부동산 플랫폼 직방이 부동산 중개업 진출을 선언하면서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중개시장의 고질병으로 지적돼온 지역 부동산들의 카르텔 문제를 정조준하면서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또 이미 개업한 중개사분들 중에서도 아파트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한 삼만 명 정도 되십니다. 그리고 한 칠만 명, 팔만 명 분들은 또 아파트 말고 다른 중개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전문으로 하지 않더라도 아파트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줌으로써 더 많은 어떤 기회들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동안 요지부동이었던 부동산 중개시장이 변하고 있는 것은 급격히 높아진 중개 수수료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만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미 서울의 아파트 절반이 십억 원을 넘으면서 중개수수료 천만 원은 흔한 일이 됐습니다. 수도권 역시 절반이 넘는 아파트가 육억 원을 넘으면서 수수료 부담이 크게 늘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호황을 맞아 개업에 나선 중개사들이 크게 늘어난 것도 경쟁이 심해진 이유로 꼽힙니다. 지난해에만 무려 사십사만 명이 부동산 관련 창업에 나섰는데 이는 전체 창업자 수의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과거와 지금이 똑같은 주택인데 단지 수수료율만 달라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불합리한 부분이 있다는 건 중개사분들이나 소비자들 모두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동일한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업체가 있다면 그쪽을 이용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심리가 됩니다.
소비자들의 불만이 커지자 국토교통부가 부동산 중개 수수료율을 개선하겠다고 나섰지만 여론의 눈치를 보느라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당장 중개사들은 집값은 정부가 올리고 국민들의 불만을 중개사 탓으로 돌리고 있다며 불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또 정부가 개선안을 내놓더라도 지방자치단체들이 조례를 개정해야 하는데 내년 지방선거를 앞둔 단체장들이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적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해외 국가들에 비해 현저히 낮은 수수료율을 오히려 현실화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중개보수가 너무 낮아요. 그래서 이제 중개보수를 사실 어, 여론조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적정 수준을 도출해야만 이제 위법 탈법, 투기, 투기 행위를 예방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집값 상승이 불러온 부동산 중개 수수료 문제가 우리 사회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면서 다양한 측면에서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선택권을 넓히고 더 나은 서비스가 생겨나면서 우리 부동산 중개 문화에 새로운 혁신을 가져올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한국경제TV 김민수입니다.